재민아 또 해봐. 쇼. 안날 거야. 거야. 치. 안 치. 거야. 치. 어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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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바. 이리 와봐. 엄마한테 와서 해봐. 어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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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바. 지민이 여기서 해봐. 안날 거야 해봐. 안날 거야. 안날 거야. 거야. 치. 치. 치, 아, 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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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. 해봐. 지민이도지민이도 재민아. 쇼. 안날 거야. 나안녹거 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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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안 치. 아 나도 안녹거야 나도 안 죽, 거야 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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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죽, 죽, 쭉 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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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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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요 끙끙 야기로 나오니. 끙끙 까꿍, 야기 나오니. 소켓 좀빼게도의 도와줘. 도와줘. <웃음> 도와줘. <웃음> 도와줘? 의샤, 의샤 도와줬어? 도와주는 게 빼내고 네가 나오는 거야? 아, 좋다. 아, 좋다. 아, 좋다. 아, 좋다. 아, 좋 아, 좋다. 아, 좋다. 꼭꼭좋 아, 좋다. 아, 다다 아, 좋다. 아, 좋다. 아, 좋다. 아, 좋다. <목소리> <laughs> 재민이 대봐꾹 머리카락 보인다. 머리카락 보인다. 까꿍. <목소리> 까꿍. <목소리> 아우 이뻐요. 지민이 뭐예요? 지민아 어디가? 엄마 좀 봐봐. 넘어졌네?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엉덩이 <laughs> 똥 나왔어? 똥 어디 봐봐? 그 와봐 똥 있나? 왜 먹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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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우야 똥 있나 야우지 봐봐 누구야?